일반적으로 알려진 딥스는 상체를 세울수록 삼두가 많이 개입되고 상체를 숙일수록 가슴이 많이 개입된다는 건데요. 제 생각은 이와는 약간 다릅니다. 자, 오늘은 딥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딥스는 삼두와 가슴 운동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저도 딥스 한 지가 일 년 좀 넘었는데 최근에 들어 생각이 드는 게 딥스 할 때 과연 견갑을 전인 하강해야 될까? 후인 하강해야 될까? 어떤 게 더 좋을까? 이렇게 고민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생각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 하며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에 정답은 없고 부상 위험만 없으면 되니까 이 둘의 차이점을 정확히 알고 원하시는 자세로 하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알려진 딥스는 상체를 세울수록 삼두가 많이 개입되고 상체를 숙일수록 가슴이 많이 개입된다는 건데요. 제 생각은 이와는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견갑을 어떻게 하죠? 벤치에 후인 하강시켜서 단단히 고정시키죠. 수축시켰을 때도 후인 하강 자세를 유지합니다. 팔굽혀펴기도 마찬가지죠. 일반적인 팔굽혀펴기는 후인 하강 자세를 유지합니다. 왜냐하면 대흉근은 후인 하강을 했을 때 근육 전체가 이완되기 때문입니다. 딥스는 바로 이 팔굽혀펴기의 상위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상체가 어쩔 수 없이 푸시업에 비해서 세워지기 때문에 인클라인 푸시업과 느낌이 비슷하죠. 그래서 가슴 하부 쪽이 더 많이 개입됩니다. 저희 첫 번째 결론입니다. 딥스 시에도 가슴 전체 근육의 개입을 더 키우기 위해서는 견갑을 후인 하강시켜야 합니다. 견갑을 후인 하강시키려면 가슴을 열어야겠죠. 그래서 몸 전체를 기울이며 숙일 수는 있지만 상체가 어느 정도 세워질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전인 하강에 비해서는 가슴 근육이 많이 개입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전인 하강 자세를 알아보죠. 할로우 푸시업이 바로 전인 하강을 한 푸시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푸시업에 비해 매우 어렵죠. 저는 그 이유가 대흉근을 잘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육은 이완과 수축으로 힘을 내는데 할로우 푸시업은 대흉근의 이완이 쉽지 않죠. 일반 푸시업보다 전거근과 코어, 견갑골의 강화에 보다 도움을 줍니다. 전인 하강 딥스를 해보시면 이렇게 상체를 숙이고 다리는 자연스럽게 수직 아래나 약간 앞쪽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해보시면 상체를 열면서 하는 딥스보다 어렵습니다. 이유는 바로 상체에서 등 근육 다음으로 큰 근육인 대흉근의 개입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대신 아랫가슴과 전거근의 자극이 많이 가죠. 후인하강 딥스나 전인하강 딥스나 삼두의 개입 자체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흉근 전체를 사용하느냐, 아래가슴에 집중하느냐, 전거근이 개입되느냐 차이라고 생각됩니다.
삼두의 개입은 상체의 각도보다는 팔의 각도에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팔굽혀펴기와 똑같습니다. 팔굽혀펴기 시 팔을 몸쪽에 붙일수록 삼두의 자극이 많이 가죠. 딥스도 내려갈 때 팔을 너무 몸쪽으로 붙이시면 삼두의 자극이 많이 갑니다. 따라서 가슴을 개입시키려면 내려갈 때 팔을 삼십 도 이상으로 벌려주면서 올라올 때 외회전시키며 가슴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너무 벌리면 어깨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딥스를 할 때 가슴 전체를 개입시키려면 후인하강을 하고 그 상태에서 몸을 앞쪽으로 기울여라. 밑가슴에 집중하고 싶으면 상체를 숙여 전인하강을 해라. 둘 다 내려갈 때 팔을 적당히 벌리고 올라올 때 외회전시키며 가슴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해라. 너무 좁히면 삼두 개입이 커진다. 이때 파워리프팅식의 중량 딥스가 아니라면 상체의 각도는 내려갈 때나 올라올 때 모두 최대한 일정하게 유지를 해야 한다. 끝.